연속하는 두 개의 짝수가 있습니다. 작은 수의 다섯 배에서 십일을 빼면 큰 수의 두 배보다 크다라고 합니다. 자, 이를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두 짝수의 합을 구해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연속하는 두 짝수를 저는 x와 x 플러스 이 이렇게 두고 한번 식을 세워보도록 할게요. 둘 중에서 작은 수는 x이기 때문에 작은 수의 다섯 배, 즉 오 엑스에서 십일을 빼면 큰 수의 x 플러스 이, 여기에 두 배보다 크다고 합니다. 식이 이렇게 작성이 되겠죠. 자, 정리해 주시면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일은 이 엑스 플러스 사보다 크기 때문에 삼 엑스의 값이 십오보다 크고 따라서 x의 값은 어, 여기는 오보다 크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습니다. X가 오보다 큰 것 중에서 지금 짝수 만족하는 x를 생각해 보시면 가장 작은 짝수는 육이 될 거고요. 그러면 x 플러스 이는 팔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따라서 육과 팔을 더한 십사가 정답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